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열심히 갱년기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불량주부입니다. 제가 갱년기가 시작되고 나서 살이 너무 많이 이렇게 급격하게 쪘어요. 음, 갱년기 전이랑 식사량도 똑같고 운동량도 똑같고 크게 뭐 생활 패턴이 달라지는 건 없는데 나이살, 갱년기 살이 갑자기 찌면서 좀 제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뭐 갱년기 증상도 증상이지만 이제 몸무게가 불어나니까 자존감도 떨어지고 아픈 곳도 많고, 어, 무릎 관절에도 좀 무리가 가더라고요. 어, 이건 정말 아니다. 내 몸을 위해서 뭐 체중 감량도 중요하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아프면 안 되겠다. 좀 더 즐겁게 그리고 또 건강하게 그렇게 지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갱년기 다이어트가 쉽지만은 않잖아요. 단기간에 살을 빼기는 몸에 좀 무리가 가고, 그래서 이제 천천히 꾸준히 살을 빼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음, 갱년기 증상을 좀 완화하면서 다이어트도 좀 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 그렇게 제가 찾아보게 됐거든요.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광동제약에서 나온 메모리 삼육오 갱년기엔 퀸슬림 올인원인데요. 갱년기 여성을 위한 프리미엄 기능성 원료가 다 들어있어서 지금 꾸준히 운동하면서 제가 먹고 있는 제품이에요. 어, 확실히 좀 먹기 전보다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어, 좀 더 몸이 가볍다? 어, 이런 느낌을 제가 지금 받고 있어서 어, 갱년기 다이어트 그리고 지금 갱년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광동제약 퀸슬림 올인원은 이공이사 한국소비자평가대상 수상 제품입니다. 갱년기 여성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핵심 주원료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 녹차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 갱년기와 다이어트의 이중 관리가 가능하고요. 아연, 핵심 비타민 육 종, 저분자 피시콜라겐, 석류 농축 추출물 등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배우 조은숙 씨가 추천하는 제품으로 갱년기를 겪으신 분들에게는 갱년기 증상 완화와 다이어트에 정말 도움이 되는데요. 갱년기에는 기초 대사량이 많이 떨어져서 다이어트가 쉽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꾸준히 섭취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
섭취 방법은 하루 한 번 두 알씩 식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에 드시면 좋고요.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작은 캡슐 타입이라 알약 먹기 힘들어하는 저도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 건강관리와 체지방 관리를 한 번에 광동 메모리 삼육오 갱년기엔 퀸슬림 올인원으로 갱년기 관리와 다이어트 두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챙기세요.